예, 안녕하세요. 좋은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이번에 매입 잡고 이제 상태가 좋고 요 차는 특가 차량으로 제가 영상을 찍고 있고요. 요 차량은 뭐 매도비 수수료 전혀 안 들어가시는 차량이시고요. 그리고 그냥 차가 플러스 이전비만 들어가시는 차량입니다. 요 차량은 십일 년식의 프레스티지 등급 가솔린 차량이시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십니다. 그리고 사고는 외판 단순 있고요. 사고 부위는 보여드리면 보조석 휀다 있고요. 골격 아닙니다. 바깥쪽 휀다 외판만 있는 거고요. 그리고 리어 서포트 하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흰색 바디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옵션도 훌륭하고요. 타이어 휠은, 휠은 기스는 어느 정도 있는데 심하지 않을 정도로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앞뒤 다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프론트 패드는 교체를 해 놓으셨고, 그리고 엑스지 투피 이렇게 교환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천천히 해서 보조석 쪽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리어에서 이제 프론트 방향 한번 찍고 있고요. 뒷타이어도 보시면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브레이크 패드는 다 교환을 해놨으니까 그대로 타시면 되시고요. 네, 뒤쪽 리어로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엘이디 나간 곳 없이 잘 운영이 되었습니다. 지금 영상이기 때문에 반짝반짝거리는 거고 실제로 보시면 나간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네, 리어 모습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어, 트렁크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육 디 매트가 깔려 있는데 순정 매트도 갖고 계시고요. 그리고 지금 요 차량은 안쪽 판매 쪽 사고는 아예 없으시고 서포트만 교환입니다. 바깥쪽 서포트만. 큰 사고 절대 아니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운전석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 천천히 천천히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세차가 안 되는 상태이긴 한데 지금 구매자분 이제 특가 차량으로 해서 나오시면은 제가 이제 광택하고 세차해서 드릴 거고요. 요 정도 보시면은 범퍼에 약간 이렇게 까진 부위 살짝살짝 있어요. 볼팀 살짝 있고 요런 것들은 제가 리터치 다 해서 깔끔하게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라이트 전구로 나간 곳 없이 잘 운영되어 있습니다. 휠기스는 약자, 약간씩 이렇게 다 보시면은 조금 조금씩은 있고요. 안에 보여드릴게요. 기본 도어 캐치 스위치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요. 메모리 시트 그리고 원도어 버튼 까진 곳 없이 트림도 보시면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육 디 매트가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육지 매트 깔려있고 뒷좌석까지 이렇게 다 깔려있고요. 그 시트도 보시면 찢어진 곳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연식이 십일 년식이다 보니까 주름은 어느 정도 저, 지어져 있고요. 핸들 스티어링 보시면은 큰 해짐 없이 잘 운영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블루투스부터 시작해서 내비, 내비는 순정, 순정 내비 아니고 싸제 내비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기본 <clears throat> 운전석 쪽 보시면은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 보조석 쪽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타트 버튼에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있는 모델이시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오는 차량이시고요. 이 차량은 고객님께서 저한테 구입을 하셨다가 다시 되파신 차량이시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상사로 아직 매입 안 잡고 혹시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좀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실까봐 좋은 가격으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보여드리면은 눌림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고, 요 고객님 저한테 구입해 가셨던 고객님은 비흡연이신데 그 전 차주분께서는 흡연하셔가지고 요 필러 쪽에 약간 이렇게 담배빵 살짝씩은 있어요. 근데 이 바로 전 차주분께서는 흡연자가 아니세요. 어, 키로수는 이렇게 보시면 십육만 킬로, 십육만 킬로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사고도 뭐 외판 단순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시기 때문에 타시면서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요. 엔진룸 쪽 좀 보여드릴게요. 뒷자리랑 이렇게 뒷자리 보시면 legroom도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가는 legroom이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 열선까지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뒷좌석은 거의 사용감 없이 깔끔하게 잘 운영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 들어가 있고 레일도 전혀 문제없이 잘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마 갖고 가시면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은 누유도 없이 잘 운영되어 있고 겉벨트 세트 제네, 제네라다, 브레이크 패드, 배터리, 엔진오일 최근에 다 교환을 해 놓으셨습니다. 근데 단점은 키는 하나니까 아마 키는 뭐 원하시면 하나 더 맞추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근데 본넷 쪽 좀 보여드릴게요. 본넷 후드도 이상 없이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기본 워셔액통부터 시작해서 안쪽 골격은 아무 이상 없이 깔끔하게 운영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펜다만 제가 교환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보시면 펜다 볼트만 부러져 있는 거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제네라다 다 교체를 해놓고 rocker arm 쪽 실링 쪽도 보시면 이렇게 누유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반대쪽은 보시면 볼트 풀림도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영상 마무리 지을 거고요. 특가 차량 수수료 없이 차가 플러스 이전비만 들어가시는 차량이니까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랄게요. 어, 참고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성능지 보여드립니다. 성능지 보시면은 서포트 쪽만 있고 판금 뒤에 판금 쪽은 십칠 번 쪽은 없습니다. 그리고 펜다 쪽 보시면 하나 찍혀 있습니다. 골격사고 아예 없고 외판 단순만 있는 무사고 차량, 뭐 미세누유도 안 찍혀 있는 차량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K five 십일 년식 이제 요 차량 하부 영상 찍고 있고요. 하부 보여드리면서 이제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면 rear end 쪽 보시면은 녹이 어느 정도 있지만 뭐 문제 없이 부식이나 없을 정도로 잘 운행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뭐 멤버 같은 경우에도 뭐 큰 부식 없고 스프링 쪽 쇼바도 이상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도 보시면 운전석 뒤입니다. 보셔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고 전자식 파킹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중통이나 이런 데는 뭐 전혀 문제 없이 잘 되어 있고요. 리어 쪽 중통에서부터 시작해서 좀 천천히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험하게 탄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보셔도 거의 긁힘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운영 잘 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그리고 undercoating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멤버는 제가 약간 녹이 있어서 녹방지제 한번 뿌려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깨끗하시고 아마 녹도 덜, 더, 덜 올라올 겁니다. 그리고 중요하게 보실 게 이제 프론트 쪽인데, 프론트 쪽 보시면 링크나 조인트, 부트, 부트 거의 터진 곳 없이 쇼바도 그렇고 다 정상 작동되어 있고요. 반대쪽 조수석으로 보셔도 조인트, 부트, 쇼바, 안쪽 부트 다 정상 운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헤드 쪽도 이렇게 상부 쪽 면이고요. 촉매도 그렇고 상부 쪽 보셔도 누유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으시고요. 엔진 이제 헤드 하부 쪽입니다. 하부 쪽도 이렇게 보시면은 누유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일팬 쪽도 한번 작업을 해놓은 차량이어서 이렇게 누유 없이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오일도 최근에 바꾼 차량이고 벨트나 기본적인 소모품, 브레이크 패드 다 바꿨기 때문에 아마 이 차량도 갖고 가시면 간단하게 뭐 링크 정도만 교환하시면서 타시면은 큰 문제는 전혀 안, 생-, 안 생기실 거예요. 그리고 옵션도 통풍부터 시작해서 뭐 필요하신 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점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